<laughs> 아이고! 뭐 주웠어? 우와, 돌이네? 음? 음. 고마워. 우와, 돌 엄청 많다. 이건 안 가져가? 음, 돌. 자, 가자. 아, 뜨? 어, 앉아서 타. 아, 뜨야? 안 아, 뜨건데? 앉아서 타. 아, 뜨여. <laughs> 아이고! 손 털고. 옳지. 오, 아, 뜨여. 딴 거 찾아. 다 아, 뜨야? 어, 바퀴. 어, 바퀴.
엄마.
음. 그거 탈 거야?
할 수 있겠어? 옳지. 엄마 엉덩이 해줄게. 응. 웃! 다시. 으! 자. 음, 엄마 잡았어. 잡. 안 돼? 무서워? 어, 계단으로 올라가서 타야지. 음. 아이, 지지. 음. 쭈. <laughs> 음. 그거 위험해. 아이, 위험해요. 아이, 더러워. <laughs> 지지야? 집에 가자. 집에 빠방 갖고 놀자. 아이! 어, 손 털어, 재아가. 음, 나무. 나무 있네, 나무. 거기 갈 거야? 재아가 올라가봐. 엄마. 엄마 도와줘? 도와줘? 끙, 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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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끙.
왜? <laughs> 어, 괜찮아? 괜찮네. 떨어질 뻔했어? 어. 위험했네. 어디? 조심해. 안 돼, 조심해. 괜찮아? 어. 괜찮아? 어, 괜찮아. 더워? 어, 일로. <laughs> 어, 엄마 손 잡아. 발 괜찮아? 응. 어. 어디 자꾸 끌고 가. 어. 잡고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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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 있어? 아니야, 빠빠 있어? 응, 선생님 아니야. 헉, 어디서 양 소리 나는데?
양.
그지? 양 거리지? 어디서 나는 거지?
양. 응.
아, 저거 선생님 차였어. 엄마 몰랐네. 음. 음. 어, 그랬어. 그랬어. 양 소리 나지? 양 없네. 내려갈 거야?